자, 얘들아, 방금도 얘기했지만 얘가 절대값 x로 나오면 식이 이렇게 적혀요. 이렇게 절대값 x가 적히고 절대값 x 마이너스 일에 요 플러스 삼 얘를 안 적어서 지금 다시 풀고 있는 거지.
네.
그죠? 다시 해봅시다. 아까처럼 구간을 나눠요. 여기 영이 있고요. 여기 일이 있죠.
네.
일 구간, 이 구간, 삼 구간으로 나눴습니다.
네.
일단 일 구간 x가 영보다 작을 때, 이 구간 너희들 서술형 쓸 때 이거 쓰는 연습을 해야 된다고.
X가 영보다 크고
어, x가 영 이상이고 일보단 작을 때, 세 번째 x가
일보다 네.
일 이상.
어, 일 이상일 때, 요때는 x제곱에 마이너스 x에 요놈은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에 플러스 삼 이렇게 식이 되겠죠?
네.
왜? 얘랑 얘가 둘 다 음수니까. 맞아요?
네.
어, 그럼 계산해 봅시다. 이거 지워지고요. 그럼 x제곱이 뭐 나옵니까? 사 나오죠?
네.
X는 그럼 얼마예요?
이.
마 이예요. 왜? x가 음수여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.
아, 네.
됐죠? 얘도 해보면 얘는 x제곱에 어, x가 양수니까 얘가 플러스 x로 나오지만 뒤에 놈은 부호를 뒤집어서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로 나오고 플러스 삼이 이렇게 된다고. 그럼 좌변으로 쫙 넘기면 식이 어떻게 바뀌어요? x제곱에 플러스 이엑스에
이엑스 플러스, 아니, 마이너스 사.
마 사?
네.
얘도 인수분해가 안 되긴 마찬가지인데?
네.
그렇죠?
네.
맞아요? 그럼 얘도 근의 공식에 넣어야 되겠네. 넣어봅시다. 자, 넣어보면
A 일.
x는 마일 풀마 루트에 얼마 돼? 얼마야?
마이너스
근의 짝수공식,
마삼
근의 짝수공식을 아는 사람이 하나도 없구만.
잠만요. 일. 아, 오.
마이너스 이십 일 일.
마이너스 에이씨. 다 기억나죠?
어. 어.
자, 그러면 요 두 놈, 지금 두 개의 근 중에서 이 범위에 지금 근이 있는지가 중요한데 이걸 잘 쳐다보면은 일단은 음수면 안 되니까 내가 얘를 플러스로 적었어요. 그지?
네.
이 중요한 쟁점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. 얘들아, 요 숫자가 이 범위 안에 들어있을까?
네. 아니요.
아니,
없어요.
왜?
커요, 저거보다.
커, 뭐보다?
일보다.
일 번.
맞아, 어떻게 알았어?
루트 오 사이.
이 이상.
저 소수,
이랑 구 사이에요, 저게.
자, 요 루트 오란 놈이
소수가 이보다
이랑 구 사이.
이 점 땡땡땡이죠.
네.
이 점 땡땡에서 일을 빼봤자 일 점 땡땡땡이면 일보다 크겠지.
일 점 일.
네.
네.
그럼 이 안에 있는 근이 없다는 얘기죠. 그럼 나는 얘를 아예 근으로 채택을 못한다라는 거예요.
네.
됐습니까?
네.
어, 마지막 일보다 클 때만 봅시다. x제곱에 플러스 x에 x 마이너스 일에 플러스 삼.
플러스
그러면 이거 지워지고요. 이거 x제곱이 뭐 됩니까?
x제곱이 이 돼요?
네.
그럼 x는 얼마라는 뜻이에요? 루트 이란 뜻이죠? 왜? x가 일보다 커야 되니까.
네.
자, 그럼 두 개의 근이 나왔는데 두 근이 뭐예요?
X Y.
마이너스 이와 루트 이 두 개의 근이 나왔죠?
마이야 루트 이.
네.
자, 그러면 내가 얘가 어떻게 그 얘랑 얘도 근이 그러면 같은 근이 나와야 되죠?
네.
그럼 얘를 인수분해했을 때 분명히 x 마 이에 x 마 루트 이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지 않겠니?
네.
네.
그러니까 근이 얘, 아, 왜 플러스 이요? 어, 이렇게 돼야 되겠죠? 그래야지 마 이와 루트 이가 근으로 나오겠죠?
네.
어, 그럼 얘를 전개를 해줍니다. 전개해주면 x제곱에 어, 플러스 이 마이너스 루트 이의 x 그리고 쟤는 마이너스 이 루트 이 식이 이렇게 되죠?
네.
자, 그럼 난 다 구한 거예요. 이게 a고 얘가 b란 얘기죠?
네.
그럼 이 이에이 마이너스 b를 하면 되겠죠?
네.
이에이는 사 마이너스 이 루트 이 어, 마이너스 b를 하면 플러스 이 루트 이가 되겠네?
네.
어, 그럼 이거 지워주면서 정답이 오 번이 된다는 거예요. 됐죠? 얘들아, 절대값풀이가 좀 귀찮죠?
네.
아씨, 문제는 한 개인데 왜 난 세 문제나 풀어야 되냐고. 귀찮지만 서술형에 반드시 이번 시험에 절대값이 나옵니다.
예.
구간 나눠가지고 푸는 거 연습해야 돼요. 알겠죠?
예.
여기까지 합시다.
아, 진짜.